왕문제 십일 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모두 몇 개인가요? 먼저 왼쪽 계산 결과가 얼마가 되는지 볼게요. 이십사분의 십일 더하기 이와 이십사분의 십칠입니다. 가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해 주시면 이십사분의 십일 더하기 그리고 이십사분의 이 곱하기 이십사 하시면 사십팔이고요. 여기에 분자 십칠을 더하시면 되겠죠. 오가 되고 받아올림 육십오입니다. 자, 그럼 더해주시면 이십사분의 칠십육이 되네요. 자, 왼쪽 계산 결과가 이십사분의 칠십육이에요. 자, 이제 오른쪽 계산도 볼 텐데 여기 네모가 있어요. 네모는 그대로 가지고 갑니다. 자, 그래서 이십사분의 네모 더하기 일과 이십사분의 십구를 계산해요. 자, 이십사분의 네모 더하기 가분수로 나타내 주시면 이십사분의 자, 이제 이십사 더하기 십구 하셔야겠죠? 삼, 받아올림 사, 사십삼이 됩니다. 자, 그럼 분자끼리 더할 거예요. 이십사분의 네모 더하기 사십삼이 되죠. 자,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 텐데요. 왼쪽 계산 결과는 이십사분의 칠십육이고요. 오른쪽은 이십사분의 네모 더하기 사십삼이에요. 누가 더 커야 될까요? 왼쪽이 더 커야 합니다. 자, 그러면 네모 안에 들어갈 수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요. 네모 더하기 사십삼이 칠십육과 같다면 이라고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네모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칠십육에서 사십삼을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삼십삼이 되죠. 자, 그러니까 네모 안에 삼십삼이 들어가 주면 두 수가 어때요? 양쪽이 같아져요. 자, 그런데 같아지면 안 되죠. 네, 왼쪽이 더 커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 바로 이 네모는 삼십삼보다는 어때야 될까요? 작은 수가 들어가야 돼요. 작은 수. 자, 문제를 다시 한번 볼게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모두 몇 개인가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부터 얼마까지? 삼십이까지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의 개수는 삼십이 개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삼십이 개입니다.